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삼성화재 대 우리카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삼성화재는 대한항공 원정에서 셧아웃 패배를 당했으며 한 경기 결장 이후 돌아온 그로즈다노프가 12점을 기록했고 파즐리와 김정호의 득점도 있었지만 서브 득점에서 0대9로 밀린 것이 컸고 조국기와 김우진 등이 리시브 라인에 나섰는데 상대의 강력한 서브를 잘 받아내지 못했다. 우리카드는 지난 수요일 경기에서 한전에 패했으며 3세트를 따내며 추격했고 4세트를 가져갈 기회가 있었는데 클러치 마무리가 아쉬웠고 아이가 53%의 성공률로 22점을 몰아쳤고 송명근의 공격 득점도 있었지만 블로킹에서 8대 17로 밀린 것이 아쉬웠는데 그래도 별다른 부상 이탈자 없는 풀 전력이기에 언제든 반등을 노릴 수 있다. 단 기대만큼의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알리가 더 힘을 내야 한다. 우리카드의 승리를 본다. 삼성은 노재욱과 이호건 등이 나서는 세터들이 공격수들을 잘 살려주지 못하는데 리시브 라인의 부진도 있다. 알리와 아이 쌍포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 코트를 폭격할 것이고 김지한이 강력한 서브로 상대 수비를 흔들 우리카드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한국도로공사 대 대전정관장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도로공사는 지난주 원정 경기에서 시즌 가장 좋은 경기력을 보였지만 현대건설에 패했으며 그래도 두 세트를 따내며 상대를 코너로 몰며 앞으로를 기대하게 했고 니콜로바는 50%에 육박하는 성공률로 31점을 몰아쳤고 머리를 짧게 커트하고 나선 강소휘도 살아날 조짐을 보였다. 정관장은 지난 수요일 홈경기에서 기업은행에 패했으며 1세트를 내준 이후 내리 2세트를 따내며 승점 3점을 기대했지만 경기를 내줬고 상대 주포인 빅토리아를 막지 못한 것도 패인이지만 메가가 공격 성공률 33%로 부진했으며 그래도 어느 팀 상대로도 늘 높이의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팀이기에 쉽게 흔들리지 않을 것이고 푸키리치의 컨디션도 좋다. 정관장의 승리를 본다. 도로공사는 부진한 이윤정 대신 1순위 루키인 김다은을 풀타임 세터로 기용했는데 효과가 좋았다. 강력한 서브 외에도 안정적인 백토스로 니콜로바와 합이 맞았으며 그러나 배유나의 분전에도 김세빈이 정상 컨디션이 아닌 중앙의 열세가 있을 것이고 박은진과 정호영이 높이의 우위로 상대 공격 시도를 저지할 것이고 메가와 부키리치가 공격을 이끌 정관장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창원 LG 대 울산 모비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LG는 지난 금요일 홈경기에서 SK에 역전패했으며 3쿼터 승기를 잡는 듯 하며 리드를 벌렸는데 4쿼터 득점이 8점에 그쳤고 전성현이 복귀했지만 20개 가까이 시도한 3점 성공률이 10%대에 그쳤고 마레이와 양준석을 제외한 선수들의 득점이 부족했으며 그래도 전성현이 돌아왔기에 벤치에서 허일영, 장민국 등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다. 유기상의 수비적 존재감도 확실하다. 모비스는 정관장에 이어 LG를 상대한다. 그래도 게이지 프림이 벤치에서 워낙 잘해주고 옥존과 장재석 등 잘해주는 세컨 유닛이 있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은 적고 이우석과 김국찬 등 이번 시즌 리그 최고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스윙맨 듀오도 있는데 경남 라이벌 상대로 승리를 노리고 나서는 경기다. LG의 승리를 본다. 모비스는 프림과 장재석이 동시에 나서는 코트의 높이가 좋다. 그러나 기대 속에 재영입한 숀 롱이 시즌 초반 컨디션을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는 게 걸리고 마레이가 집요한 림 어택으로 프림에게 파울 트러블을 유도할 수 있을 것이고 유기상과 전성현이 외곽포로 지원할 LG가 승리할 수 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한국가스공사 대 서울SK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스공사는 금요일 원정 경기에서 KCC를 잡고 연승에 성공했으며 시즌 시작 전 급하게 교체한 은도에는 벤치에서 나와 상수 역할을 했고 니콜스는 특유의 폭발적인 득점력을 자랑 중이고 다소 기복이 있긴 하지만 김낙현이 수비로 힘을 내는 데다 벨랑겔의 득점이 터지는 것도 팀의 상승세의 원인이다. SK는 금요일 LG 원정에서 4쿼터 역전승을 거뒀는데 3쿼터 상대의 득점포에 고전하며 역전을 당했지만 4쿼터 강력한 수비력이 빛났고 오재현을 중심으로 안영준과 원희가 내 외곽 수비를 책임졌고 김영빈과 최원혁 등 벤치의 활약도 좋았으며 오세근이 부진하긴 하지만 김선형은 충분히 역할을 하기에 우승 경쟁이 가능하다. 여전한 생산력을 보이는 원희의 존재감도 대단하다. SK의 승리를 본다. 가스공사는 신승민과 이대헌 등이 포워드로 나서 파워에서는 밀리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김낙현과 정성우, 벨랑겔이 3가드로 나서는 구간에서 안영준의 사이즈와 파워를 앞세운 post up과 점퍼 시도를 저지하기 어렵고 원희가 니콜슨에게 수비 부담도 줄 SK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부산 KCC 대 안양정관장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KCC는 가스공사 상대로 22점 차 패배를 당했으며 부상에서 돌아온 허웅이 20분을 소화했지만 3점 성공률이 14%에 그쳤고 버튼도 상대의 집중 견제를 이겨내지 못했고 그래도 허웅이 돌아왔기에 백코트의 원활한 로테이션이 가능해졌기에 최준용이 복귀할 때까지 버틸 수 있기에 이승현이 시즌 내내 좋은 몸 상태로 골밑에서 존재감을 보이는 것도 팀에는 힘이다. 정관장은 모비스를 상대한 이후 이동해 KCC를 상대해야 한다. 그러나 기대했던 박지훈과 최성원을 비롯한 백코트의 부진과 더불어 라렌의 영향력이 전혀 없기에 기대 이하의 경기력이고 일정에 대한 부담이 크고 영과 이종현 등 높이가 좋는 선수들 위주로 KCC 원정에 임해야 한다. KCC의 승리를 본다. 이종현과 정효근이 동시에 나서는 원정팀의 높이가 좋은 건 사실이다. 그러나 최성원과 배병준, 박지훈 등 백코트의 생산력이 떨어지기에 높이의 우위를 경기 리드로 이어가긴 어렵고 버튼과 허웅, 이승현이 삼각편대로 나서 주전 구간의 우위를 가져갈 것이고 정창영이 상대 볼핸들러를 강하게 압박할 KCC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하나은행 대 신한은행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하나은행은 지난 금요일 원정 경기에서 삼성생명을 완파했으며 고소연이 외곽에서 3점 6개를 터뜨리며 18점으로 팀 득점을 리드했고 진안과 양인영이 28점 14리바운드로 골밑에서 밀리지 않았고 김정은에 이어 박소희와 김시온 등이 부상으로 결장한 경기였지만 박진영과 다른 선수들의 지원도 안정적이었다. 신한은 최이샘이 결장한 KB 원정에서 힘을 쓰지 못하고 패했으며 아커 빅맨인 타니무라 리카가 22득점 6리바운드로 활약했고 베테랑 이경은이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지만 거기까지였으며 신지영과 신이슬을 영입하며 강점이 될 것으로 보였던 백코트가 상대의 강한 프레스를 이겨내지 못했고 김진영과 김지영의 외곽포는 번번이 림을 외면했다. 하나의 승리를 본다. 신한은 최이샘이 돌아올 수도 있지만 완벽한 몸 상태가 아니고 선수들이 공격 상황에서 타니무라만 보고 있다. 진안이 김진영과 구슬 등을 상대로 매치업 우위를 가져갈 수 있고 양인영이 타니무라의 침투를 어느 정도 저지할 하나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